자, 왈도쿤의 보드게임 동아리 즐겁다.
바로 시장.
자, 이번 주 게임 폭탄 고양이가 다시 돌아왔어요.
알겠다 뻔.
하지만 더 특별한
폭탄 고양이 7장의 카드와 1장의 해체 카드를 들고 시작하고 마지막까지 폭탄 카드를 뽑지 않고 살아남으면 되는 게임이다. 이 게임은 여러 특수 카드가 존재하는데 공격 카드, 카드를 두 번 드로우 시킨다. 스킵 카드, 자기 차례를 건너뛸 수 있다. 호혜 카드, 상대방의 카드 한 장을 받을 수 있다. 섞기 카드, 카드 더미를 무작위로 섞는다. 예지 카드, 카드 더미 맨 위 3장을 볼 수 있다. No 카드, 해체, 폭탄 카드를 제외한 모든 카드를 무효시킨다. 해체 카드, 폭탄 카드를 한 번 막아준다. 이후 폭탄 카드는 다시 카드 더미에 들어간다. 그리고 이번에 할 특별 버전 폭탄 고양이란 천사냥이, 악마냥이, 아마겟돈이란 카드가 추가되며 아마겟돈 사용 시 천사냥, 악마냥을 고르는 듀얼을 하게 된다. 악마냥이는 폭탄 카드와 같은 효과이고 천사냥이는 어떤 카드든 카피할 수 있다. 하지만 냥이가 하나라도 없을 시 아마겟돈은 발동할 수 없다.
내 패에 지금 감자랭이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
저 두 개 뭐였더라?
두둥.
어떤 녀석 카드가 제일 맛있어 보일까? 여기 잿빛 이 자식 카드가 맛있어 보이는구만.
<laughs>
자, 뭘 가져갈까? 이거 가져갈까? 이거! 이거! 아니야, 좋아. 맨 왼쪽에 있는 걸로 가져갈게. 자, 간다.
아, 진짜야!
아, 진짜다.
진짜야!
진짜네. 진짜다.
저기 진짜잖아.
아이, 장마군 보이.
Yes.
너 해체 두 개 있는 게 마음에 안 들어. 해체 내놔.
오, 나이스인데?
Nope.
아니?
Nope.
야.
그러면 너 랜덤으로 하나 내놔봐.
내가 오케이. 젠장 좋은 걸 가져갔구만.
뺏겼어?
<laughs> 동강아, 료이키 텐카이.
응. 잠깐만. 야!
후쿠마미주시. 골라라. 자, 이게 뭐라고 생각하는 거냐?
바꿀 건지 아닌지 앞에 놔주면 돼.
선택이다.
난 바꾸지 않겠어.
너니?
고맙다, 통깡.
아니, 과연?
뭐라고?
마지막으로 기회를 주지.
<laughs> 난 바꾸지 않겠어.
도파민을 제발 바꿔줘.
에?
급할까봐.
<laughs> 퐁.
야, 이 장마군 지가.
해체 카드를 썼구나.
개자식아.
야, 장마군.
어어?
너 해체 다 썼지?
아, 아닌데? 아, 아닌데?
야, 이
아마게론.
자, 바꿀래, 안 바꿀래?
자, 생각해, 장마군.
확률은 50대 50이다. 확률 50대 왼쪽 아니면 오른쪽? 아니야, 동쪽 서쪽?
이러다 날 새겠어, 빨리.
꽃이네 그냥. 에라이 모르겠다. 바꿔!
아니, 바꿔!
과연?
공개! 슛!
<laughs>
복사. 아무튼 넌 그냥 잘 가라.
아무 탈 전에. 내가 갈 거라 생각하는 것이.
잠깐만, 아마겟돈?
왜 내가 아마겟돈이 한 장도 없을까
어!
오?
생각하는 거지?
아, 제발 나.
운명을 결정하자고 동깡. 네 녀석의 카드다.
네가 내 운을 따라올 수 있을 것 같아?
해보시지.
나는 바꾸지 않겠어.
과연 이 둘의 승부.
3, 2, 1, showdown!
두둥. 죽어라!
죽어라.
죽어라.
언제부터 내가 해체가 없다고 생각한 거야?
넌
뭐라고?
깨져라 경화수원.
빰빰빰.
아, 있구나.
<laughs>
자, 왈도쿤.
일단 내 차례구만.
수요.
하나 내놔.
어, 호이.
호이?
호이?
그래.
오케이. 또 하나 내놔.
아니.
<laughs> 그리고 내가 하나 가져갈게. <laughs>
<laughs> 존나 가져가는데?
젠장.
아니 이거 뭐 해봤자 의미가 있어?
이거 의미가 있냐? 이거 의미가 있냐?
의미가 있어.
무타라 하나 더 내놔봐.
진짜 이거 의미가 있어?
하?
하?
하하하하.
그리고 나 건너뛸게 한번. 무타라 뽑아, 너 차례야.
그거 하나? 나 미안.
어, 뭐야?
나 왜
섞었어.
뭐야?
섞어?
해봐.
아니야, 결과 안 달라졌어.
그레기는
<laughs>
<laughs>
역할 뭐요 해요?
뭐야, 괜찮아?
지랄마. 어, 뭐야?
와!
뭐야, 맨 위에 폭탄이었는데?
아, 뭐 어쩔 수 없잖아.
뭐야?
이건 실수였는데.
대반전.
역가 너는 잘 가라.
이런 젠장!
아니,
어?
아까 장막으로 훔쳐온 해체가 하나 남아있어.
어? 아, 맞다.
이럴 수가.
이럴 수가.
난 2등 할 거야. 너 빨리 죽어.
그러면 무타라 너 해. <laughs>
아니, 난 앞으로의 인생을 보겠다. 뭐가 있을까?
어머나?
나만 보이는 거야.
어머나, 어머나?
어머나, 어머나.
다 조용해. 나만 보이는 거야.
오케이, 너만 보이는 거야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머나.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, 뭐야, 뭔데?
그래, 이렇게 된 거였구만.
무슨 일이야, 대체?
도대체 뭘 받길래 그래?
아, 실수로 섞어버렸당.
아, 나도 실수.
오히려 좋을 수 있어.
뭐가 뭔지 모르겠네, 섞어놓으니까.
내 차례다. 어?
뭐야?
젠장!
<laughs> 바보 같은 녀석. 넌 거기까지인 거야.
<laughs> 결국 또 나의 신의 카드가 우승한 건가? 정말 완벽한 패군.
역할하세요.
뭐야, 뽑아?
냉.
그럼 나랑 맞짱 뜨고 시작해.
왜?
아니,
어? 바꾸지 않겠다!
아이고,
와! 오빠, 신의 카드가 없으면 아마겟돈을 못하죠.
응.
저 해치가 없는 나부랭이 자식을 죽일 기회를 주십시오.
굳이.
미친놈들밖에 없어.
뭐?
난 재미의 신이다.
미친놈들이냐?
뭐?
다들 정상적으로 포탄 고양이를 할 생각이 없는 거야?
자, 아무튼 넌 나랑 아주 재미있는 게임을 하게 될 거야.
그래, 통깡 대결이다. 나의 선택은 바꾸지 않겠다.
하나,
뭐라고?
둘, 셋!
셋!
잘 가라. <laughs>
통.
죽었어.
자, 왈도쿤 차례다.
나잖아. 야, 섞어봐. <laughs>
<laughs> 예! 가져가봐라, 이 바가야로!
읽었다. 이 녀석의 패턴.
아니, 아니! 안 돼!
<laughs> 아, 야, 뭐야.
아니야.
아,
이 자식아!
뭐?
이 자식.
너 자식이라 한 거야?
죄송합니다, 형님.
안 되겠구만. 하나 더 가져와.
오.
요거 가져가마. 비명소리가 아주 듣기 좋구나.
여작을
하나만 더 가져가마. 그래, 그래, 그래. 그 비명소리다. 요거 어떠냐? <laughs> 상남자답게 공격하겠다.
통깡이 가진 거 줘봐.
아이, 슈발.
수박.
<laughs>
그럼 얘기가 달라지는구만.
오!
제발 해체! 제발 해체!
뭘 뽑은 거야?
재밌어지는구만.
재밌어지는 거만 왈도쿤.
성갑 바꿔자 내꺼!
내 차례군. 난 지금 됐다.
나 공격할 거야, 너 해.
자, 김역각 내 거 병장 한 장 내놔.
내 이걸 주도록 하지.
뭐? 슈슈슈슈슈 슈슈슈슈 들어.
<laughs> 마구나 살려줘. 왈도쿤 중에 나 카드도 없어. 마구나. 아, 마구니 형 나
야, 맞다. 살아있지, 아직.
아 맞다, 얘 살아있.
살려. 마구니 형 나 터져.
아 오케이.
야, 마구나 나도 없어.
야, 살고 싶어?
제발 카가야쿠
살고 싶어, 제발.
야, 어필해봐.
카가야쿠.
아, 나 진짜 죽을 것 같아, 마구나.
진짜 죽을 것 같아?
<laughs> 됐다, 씨.
진짜 죽는 거로 보여주지.
역구 교체.
안 뒤집을 거야.
<laughs> 에휴, 잘 가라 왈도쿤이.
아, 그렇게 된 거네.
<laughs>
야, 설마 터지겠어? 어, 진짜 터졌잖아.
좋아, 설마 터지겠냐고?
<laughs> 꼴이 좋아!
<laughs>
아주 꼴이 좋아!
어이, 김통깡, 날 이겨봐라.
해체가 다섯 장, 해체가 세 장이야.
해주마.
어?
어?
그래, 그래, 덤벼라.
왜? 받아라.
어떡할 거지?
빨.
어?
우와, 뭐야?
오! 나부턴가? 통깡이가 기특하니까는 카드 내놔.
오케이.
야, 이 자식아. <laughs> 카드 가져가라고, 가져가라고.
아, 가져가. 아,
바로 써, 바로 써, 바로 써.
야는 나다!
<laughs>
이만 꺾어내!
제발 그만해.
이거 봐. 통깡아, 근데 이걸 자세히 봐봐. 너가 준 거랑 다르게 생겼지?
뭐야? 이 자식 다른 아마겟돈이다.
나는 한 장 더 있어.
제발 멈춰.
게임을 십시오, 장마군 씨.
왜 나한테만 그러는 거야?
자, 바꿀 거냐 말 거냐 나는 상관없다.
오, 교환할 건가?
바꿀 거야.
오케이, 3, 2, 1.
와!
내 호일.
통깡 씨의 차례입니다.
아구나.
응?
설마.
<laughs>
아, 이거.
안 돼!
뭐,
다시 또.
4, 3, 2, 1.
이 미치 죽어!
야, 장마군, 넌 내 턴이면 또 아마겟돈 할 줄 알아.
무서워요. 구룡 따치를 무서워.
나 눈 안
그냥 너랑 나
내 차례야?
마주치고 있어.
둘 중 하나는
네,
어?
광탈할 줄 알아.
다음 차례요.
통깡아, 이를 어떡하지?
뭐지?
넌 나랑 싸우지 못해.
<laughs>
살아보다 통깡!
도망갔다.
나구나!
도망갔어, 도망갔어.
휴.
도망갔어.
도망쳤어.
도망치지 마, 이 겁쟁아!
도망갔.
도망치지 마!
이게 내가 너에게 할 수 있는 최고의 복수다. 너의 도파민을 끊어버렸지.
아니?
아.
해체 대신 써줄게. 너 저거 보냐, 씨발.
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
너 이 카드 내놔.
오케이. 내가 좋은 거 줄게.
야, 그래, 카드 내놔.
이씨.
<laughs> 야, 이 떴다.
안 돼!
아.
왜 하필 저걸 가져간 거야?
킹이 뽑았어.
안 돼!
와, 야, 개 무서워.
와.
야, 이 새끼 뼈.
바꿀 거야 말 거야?
바꿔, 바꿔.
나 안 봐.
오케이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야, 이건 통깡이의 승리다. 이건 너 졌어. 야, 이건 진짜, 야, 진짜 대단하다.
진짜 미친놈 같다.
통깡아.
에라이 자식아.
<laughs> 고마워.
통깡이는 상처뿐인 승리네.
터지겠어. 오케이.
터지겠어.
아니야, 멋진 승부였어. 응?
뭐해, 섞어.
아니 잠깐만, 내가 왜?
오.
에이씨 아마겟돈.
<laughs> 야, 전술이
에이씨 안 하겠다.
에이씨, 아마겟돈.
아니야. 네가 하고 싶다고 해서 그 하는 게 아니야.
<laughs>
뭔데 그게?
있는데? 에이씨 아마겟돈 있는데?
에이씨, 아마 듣고 있는데?
에이씨 안 하겠던데?
에이씨, 아마겟돈.
아, 하자고? 어, 그래, 알았어.
야, 감자로 카드 하나 못 뺏게 했다고 너무한 거 아니야?
오랜만에 보는 그런 왈도쿤. 아, 그러면 안 돼.
하나, 둘, 셋. 그렇지.
와!
오.
오!
어?
야, 갈겨.
어?
싫은데?
하.
오.
갈기라니까?
아.
아씨, 꺼져, 가져가 그냥.
나랑 맞짱 뜨자.
오, 씨, 갑자기?
왜 그렇게까지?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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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역가.
<laughs>
너 여기서 만나는구나.
1대1 랜덤이다. 알아서 해라.
바꿀 거야 말 거야?
난 여태까지 한 번도 바꾸지 않았다.
어!
난 믿는다.
오케이, 3, 2, 1, 오픈!
1.
오!
돌고 돌아 절로 가네.
화살을 주인이 찾아갔어! 저 화살의 주인은 바로 아무탈이야!
이 힘은
일단 건너뜁니다.
우리 대결은 끝을 봐야겠지?
밟으네.
아,
아이고.
저 화살 이번에도 돌아갈 것인가?
바꾸자.
두둥 바꿨어.
자, 3,
왈도쿤이 처음으로 바꿨어.
과연.
2, 1. 그렇지.
와, 이게 말이 되나?
<laughs>
와.
와, 아니 개잘해 왈도쿤.
죽어 그냥.
당했다, 왈도쿤.
버검.
나에게 적합한 상대였다.
사쿠 사루도모. <laughs>
사라바다 왈도쿤.
다 뽑았다고?
뽑았어? 나도 한번 뽑아볼까? 젠장 괜히 했다. <laughs> 괜찮아. 이걸 사용을 했잖아.
신이야? 그래 그래, 일단 가진 거 내놔봐라.
가져가.
그럼 손로 뛰겠다.
어?
나구만. 그럼 공격 두 번 하겠다.
어, 따닥!
안 돼.
그것도 안 돼.
너도 안 돼.
그럼 섞을 수밖에 없겠군. 샷! 기타소.
이걸 사라!
오.
몇 장 남았지?
기타카 파리.
이게 3분의 1, 3분의 1?
6장!
바로 갈겨! 살았다! 너 차례다!
네가 하면 나도 한다! 너 먹어.
그럴 리가 없어!
너 먹어.
안 돼!
먹으라고!
료이키 텐카이.
나니?
건너뛰기.
뭐?
해체.
아니?
아니!
마지막에
왈도쿤의 영역전개 장렬!
그럼 이제 진짜 죽어라.
진짜 웃고 있어. 스쿠나가 웃고 있다고.
<laughs> 깜봤다 깜봤다 나.
료이키 텐카이.
설마, 어?
어?
뭐야?
수박만 남기고 죽었어.
아, 재밌었다.
아, 좋았다.
까비.
재밌었어요.